엄마는 이제 이런 거 이용해서 이쪽 위쪽으로 막 해줘야 어떤 느낌인지 알죠?
평범하고 촌스러운 고무신은 가라! 알록달록 색을 입히고 한 땀 한 땀 실을 꿰고 고무신의 매력에 푹 빠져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무신으로 문화를 알리는 아티스트 강현숙입니다.
고무신 공예 작가 강현숙 씨를 소개합니다. 한복과 한식, 한지 등 우리 문화의 참맛이 살아있는 고장 전주의 한옥마을. 굽이굽이 고즈넉한 골목길을 걷다 보면 다양한 공방들 틈에서 눈길을 사로잡는 곳이 있습니다. 입구부터 고무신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곳, 바로 강현숙 씨의 공방입니다. 그런데 고무신 공예라 대체 고무신 공예가 뭔가요?
어, 고무신에 뭐 스토리텔링도 하고 예쁘게 작품 활동도 하고 의미 부여를 하는 거죠. 근데 고무신의 특성상 이왕이면 감동과 감성이 좀 들어가서 어, 사람들의 마음을 따스하게 해주는 거죠.
서른일곱이라는 늦은 나이에 평범한 주부에서 공예가가 된 강현숙 씨. 마치 그녀의 손을 거쳐 작품으로 변신하는 검정 고무신과 닮았는데요. 그녀가 만든 작품들을 한번 볼까요?
이 작품은요, 고무신하고 마트료시카하고 콜라보 해놓은 거거든요. 우리나라에도 어, 러시아의 백 년 역사가 넘는 이 인형처럼 외국인도 한국 사람도 우리의 고무신처럼 정감 있게 어우러져서 어, 잘 지내자라는 의미로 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고무신에 색을 입히고 실을 꿰어 모양을 낸 지 벌써 십여 년. 이곳 한옥마을에 자리 잡은 지도 오 년이 넘었는데요. 그동안 만든 수백 수천 켤레의 작품들은 다 어디에 있나요?
고무신으로 만드는 작품은 좀 꽤 되죠. 근데 다 인연 따라 다 시집 보냈고요. 이제 요즘은 이제, 음, 평범하게 신고 싶은 분들에게는 보급형으로 또 만들고요. 나머지는 작품으로 만들어서 액자 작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의미 있는 곳이나 그런 곳에 이제 작품으로 걸리게 되죠.
남들보다 조금 늦은 출발, 시행착오도 많았지만 끊임없이 도전한 끝에 하늘의 뜻을 알게 된다는 나이 오십, 지천명에는 첫 개인전을 열었습니다. 마침내 자신을 당당하게 고무신 작가라고 말하게 된 때 강현숙 씨는 그 기쁨을 주변과 나누기 시작했는데요.
동티모르라는 나라에 신발을 못 신는 아이들이 많대요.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신발을 신겨주기도 하고요. 작게나마 또 학교를 짓는 일에 도움이 되라고 후원도 하고 있습니다.
호주 북단에 위치한 세계 최빈국 동티모르. 그곳에서 아이들은 울퉁불퉁 험한 산길을 맨발로 다니며 생계를 위해 커피콩을 줍고 있습니다. 사연을 접한 강연숙 씨는 아이들을 위해 웬만해선 잘 해지지 않는 고무신을 보내기 시작했는데요.
아, 왜 고무신인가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 계세요. 근데 우리도 어려운 시절에 이 고무신을 신고 어, 지금 많이 성장했잖아요. 힘차게 이겨냈잖아요. 그래서 동티모르도 지금 우리나라처럼 예전처럼 어렵지만 이 아이들이 신발도 신고 그 후원해준 학교에서 공부도 열심히 해서 멋진 나라로 성장하고 훌륭한 사람이 되길 바래서 이 고무신이 선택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고무신은 천구백십구 년 우리나라에 고무신 공장이 생기면서 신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육이오 전쟁을 겪으며 아무것도 가진 것 없던 때 값싸고 질긴 고무신은 우리의 어려운 시절을 함께한 끈기와 희망의 상징이었습니다.
어, 티비에서 보고 책에서만 봤기 때문에 그냥 어려운 시절에 신었던 신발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근대 역사의 이야기나 그 생활상 여러 가지 집집만의, 집집마다 사연들이 있잖아요. 이런 게 위인전을 읽듯이 재미있고 희망을 주더라고요.
우리의 역사를 함께한 국민 신발이었지만 고무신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 운동화의 대중화와 구두의 생활화로 점점 외면당했는데요. 강연숙 씨는 왜 우리의 삶에서 거의 잊혀진 고무신을 선택했을까요?
나는 한국 사람인 게 자랑스럽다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어, 잘 살았으면 좋겠고 제 일도 잘 됐으면 좋겠고 이 고무신을 통해서 서로 다 음, 정서적으로 행복하고 좋은 추억을 만들길 바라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일 수도 있고 외국 사람일 수도 있고 한국을 기억할 때요.
강연숙 씨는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의 스토리가 있듯 고무신에 한국의 이야기를 담습니다.
고무신의 이제 기본적인 페인팅 작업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 물감인데도 조색을 예쁘게 또 해서 이렇게 다양한 컬러로 예뻐졌잖아요. 벌써 이렇게 생겼는데.
세상 평범하던 검정 고무신이 세상 하나뿐인 작품으로 대변신! 강연숙 씨의 고무신 작품들은 서양의 전통 공예 기법인 포크아트로 만들어집니다.
붓으로 칠하는 방법, 발색, 뭐, 뭐 강도 이런 게 도구에 따라 또 달라져요. 그래서 음, 물감, 물을 사용하지 않고 사용할 때에는 이렇게 이런 이쑤시개나 나무젓가락이 또 편리해요. 그래서 붓이 편하신 분들은 붓으로 사용하시고 이런 게 편하신 분들은 이런 도구를 사용하시면 돼요.
지금처럼 고무신의 자유자재로 그림을 그리고 색을 입히기까지 숱한 시행착오를 겪었는데요. 아니, 그림 그리다 말고 갑자기 왜 헤어드라이어를?
어, 아크릴 계열 물감이다 보니까요. 이게 말려줘야 굳어요, 이게. 그래야 또 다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감은 물에 지워지지 않아야 하고 그림은 손톱이나 외부 자극에 벗겨지지 않아야 하고 고무신에 색을 입히는 작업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드디어 예쁘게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조그만 솜씨를 발휘하시면 명품 부럽지 않은 멋진 꽃신으로 변합니다.
어, 안녕, 반가워. 학교 끝나고 왔어?
네.
어, 어서 와. 춥지?
네.
<laughs> 오늘 비 온다, 야. 저번에, 어, 저번에
아까 잠깐 오더니 지금은 비 그쳤어요.
그녀의 공방은 이웃들 사이에서 사랑방으로 통합니다.
만들어간 신발 작아졌다며. 저희 고무신 체험 단골 고객이에요. 지인이기도 한데 이 집은 특별하게 친정 엄마도 오셔가지고 고무신 체험하고 또 우리 예쁜 서진이가 신발이 작아졌어요. 그래서 또 내년에 신을 멋진 고무신 만들러 엄마랑 같이 왔습니다.
어, 예쁘고 편해가지고 다시 하려고 왔어요.
고무신 공예 체험은 언제나 누구나 가능합니다.
아, 이제 신발? 자, 우리 서진이부터 줄까요? 음, 서진이, 서진이 이백이십이라고 했죠?
네.
네, 이백이십. 자, 엄마는 이백, 이백사십오.
네.
맞죠? 네, 이백사십오. 여기 빨대 있잖아요, 빨대. 빨대를 가지고 이렇게 해바라기, 그, 그 종이컵 해바라기처럼 만드는 거 봤죠?
네.
이렇게 빨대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돌리면 이렇게 꽃이 나와요. 여기에 가운데 꽃씨를 딱 찍어주고 나뭇잎을 이렇게 그려주면 꽃이 돼요. 그렇게만 좀 해주세요.
과연 두 모녀의 손에선 어떤 작품이 탄생할까요?
서진이는 서진이가 편하게 면봉이나 붓이나 이런 거 이용해서 해요.
밑그림도 그리지 않고 거침없이 물감을 칠하는 손놀림이 예사 솜씨가 아닙니다.
음.
음, 거기 한글, 여기 한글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
아니, 근데 세상에나.
네.
색깔도 넣어서 이게 참 좋네. 더 예쁘고 아까같이 향기가 솔솔 나는 것 같아요. 자, 글씨도 쓸 거예요, 혹시?
요즘 누가 고무신을 신을까 싶지만 고무신 공예 체험을 하는 두 모녀처럼 제법 찾는 사람들이 많다는데요.
음.
사람들이 다시 고무신을 찾는 이유는 뭘까요?
새로 막, 아니, 머리를 엄청 많이 썼어. <laughs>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신발이잖아요. 그래서 더 자부심도 생기고 이걸 또 하나밖에 없는 신발을 엄마한테 선물해준다는 거에 대한 의미도 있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빈티지하고 유니크한 세상 하나뿐인 나만의 신발이라.
요즘에 이제 신발 커스텀, 막 유명한 회사에서 뭐 커스텀 한다고 하잖아요. 리폼. 음. 이게 코리안 커스텀. 오래전부터 된 거죠.
그야말로 고무신의 재발견!
이제 말릴, 제가 말릴 거예요? 말려줄까요? 말려줄게요.
강연숙 씨의 고무신 작품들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그리고 색칠하는 것 이상의 이야기가 있기 때문인데요.
<laughs> 그냥 만들어가고 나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우리가 요즘 버킷리스트 쓰면 자기가 뭐 꿈을 이루거나 하고 싶은 걸 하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걸 한 개라도 이루길 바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스토리텔링을 하고 있어요. 더욱더 의미를 좀 부여해주기 위해서요.
정성스럽게 소원을 적은 종이까지 조심스럽게 끼워 넣으면 드디어 나만의 고무신이 완성! 어디 한번 신어볼까요?
신어볼까? 어때, 서진아? 예뻐. 예뻐? 편하고 좋은 것 같아. 어, 너무 고급스럽지 않니?
아, 이제 우리 하이라이트 고무신 인증사진을 찍어야 되잖아요. 저 발 한번 멋지게 모델처럼 찍어봅시다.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와, 서진이 작품 멋진데.
음, 뿌듯하고 기분이 좋아요.
더 생각보다 고급지게 나온 것 같아서 제 발이 더 빛나는 것 같아요. 다음 스케줄이 있어요. 좋은 추억 남기고 갑니다.
음. 아우, 고마워요. 서진아, 할머니랑 또 와.
고맙습니다.
알았지? 응, 안녕. 추워? 어, 잘 가.
아, 본인들이 원하는 디자인을 예쁘게 만들고 또 둘이서 이렇게 좋은 추억을 만드시잖아요. 거기에 제가 또 일조를 했다는 게 뿌듯하고 좋고, 아, 예쁜 직업을 가지고 있어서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예쁜 고무신을 신고 세계를 한 바퀴 돌고 싶다는 강연숙 씨. 한복을 입고 고무신 공예를 하는 여자 강연숙 씨. 고무신에 대한 이야기와 꿈을 담은 그녀의 열정을 응원합니다.